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전기차의 경계를 완전히 허문 괴물 같은 존재, 2026 GMC 허머 EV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전기 픽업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선언이며 도로 위든 오프로드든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 전기 슈퍼트럭입니다. 전기차는 조용하고 얌전하다고 생각하셨다면 이 차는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2026년형 허머 EV는 허머 브랜드의 전설적인 이미지를 이어가면서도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외형부터가 강렬합니다. 각지고 근육질의 디자인, 거대한 타이어, 단단한 차체, 그리고 누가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바탕에 울티엄 배터리 플랫폼이라는 전기 기술이 적용되어 기존 내연기관 오프로더들을 능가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모터는 무려 3개가 탑재되어 최대 1000마력의 출력을 뿜어냅니다. 이 덕분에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제로백, 즉 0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단 3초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면 슈퍼카와 비슷한 수준이죠. 하지만 이 차는 직선 주행만 빠른 게 아닙니다. 크랩워크 기능으로 차체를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있고 익스트랙트 모드로 서스펜션을 15cm 이상 들어 올릴 수 있어 어떤 험로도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터프함이 공존합니다. 13, 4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에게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과 메탈 소재가 어우러져 세련되면서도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공간도 넉넉하고 GME 슈퍼크루즈 반자율 주행 시스템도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도 편안합니다. 주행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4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으로 단 10분 만에 약 160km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도 빠르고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2026 허머 EV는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혁신 기술을 동시에 갖춘 전기차입니다. 조용하고 작고 얌전한 전기차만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의 전기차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하나의 경험입니다. 지금까지 2026 GMC 허머 EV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흥미롭고 미래를 이끄는 차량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